안녕하세요, 하늘보고입니다. 오늘은 편안한 위탁품이라는 제목으로 공부해 볼 건데요. 그래도 꽤 조심스러울 만큼 괜찮은 종자들도 보이시지요. 그리고 이제 저는 이분이 참 부러워요. 무엇보다도 난으로부터 아주 자유로우시고요. 그리고 이제 저한테 아주 편안하게 알아서 그냥 하세요. 저는 전혀 가격에 대해서 이의 제기 안 합니다 하는 식으로 말씀을 해주시니까 편안하죠. 그래도 대충 해서는 안 되잖아요. 쉽게 생각해서는 안 되잖아요. 그럴수록 제가 좀 더 신경을 쓰고 좀 만족시켜 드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가볼게요. 1번은 복륜. 이분은 그렇게 유달리 복륜을 좋아하셔요. 그래서 아주 복륜도 다양한 게 많고, 그러다 보니까 꼭 너무 집착하거나 그러시질 않고 그래도 편하게 하실 수 있으신 것 같아요. 요 복륜만 해도 입이 까랑까랑한 게 꽤 좋네요. 준 입엽성으로 거의 서고요. 그렇지만 복륜이 인기가 없으니까 <laughs> 그래도 아주 자유로우셔요. 부럽습니다. 요 그래도 거의 잎도 마무리도 좋고 무늬 좋고 색감 좋고 그래도 복륜이니까 요 1번 복륜 5만원 가겠습니다. 그리고 2번은 원앵두. 참 원앵두 참 원 없이 보게 생겼습니다. 이제 그만큼 명품이 이제 고전화 돼 가면서 우리 주변에 흔하게 이렇게 자주 볼 수 있는 그런 물건이 됐네요. 두화색설 그렇게 소개하시는 분들도 계시고, 하여간 누구나 다 아는 이 원앵두, 요거는 6만원 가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3번은 태극선이에요. 참 요즘에 태극선 참 흔하네요. 그 어느 그 난원에서 무지무지 많이 풀렸다고 하지요. 그러다 보니까 가격도 많이 떨어졌고, 그러다 보니까 또 반감되죠, 흥미가. 그래서 아이 태극선 이런 식이 됐는데, 아이 그래서는 안 되는 난초의 태극선은 누가 뭐래도 당당한 국민 난초 아닙니까? 근데 또 그거하고 상관없이, 명화와 상관없이 가격은 자꾸만 그러고 있네요. 요 3번 태극선 요거는 7만원 가겠습니다. 그리고 4번은 두화입니다. 두화잎이 왜 이래요?
그래도 엄연한 두화입니다. 지금 뭐 위에서 찍을 수밖에 없는데, 두화 맞아요. 근데 이제 그 두화 하면 우리가 대개 입이 막 입엽성으로 시커먼 게 서서 짤막짤막하고 뭐 그래야 하는데, 실제로 그런 아주 완벽한 두화변보다 이런 데서 피는 게 훨씬 더 많은 것 같아요. 아이러니입니다. 대신에 이런 잎에서 피는 두화하고 또 정통 두화변에서 피는 그런 두화하고는 좀 달리 대우를 받죠. 그래서 요 엄연한 두화하고 좋지만 잎이 이래서 좀 반감되죠. 요 두화 4번 두화, 요것도 7만원 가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5번은 이것도 너무 유명한 난이에요. 일본 춘란 산반중투 질부금입니다. 생김도 다양하더라고요. 이거는 지금 이제 그 소멸이 돼가면서 약간 그 녹이 좀 극황에서 좀 녹이 찬 그런 느낌. 그리고 이제 요쪽 보니까 요거는 산반이었었어요. 그죠? 근데 여기 뭐 산반 중투로 잘 나왔고 환엽성에 이분 아주 좋아요. 이게 한국춘란이면 꽤 좀 남의 눈길을 꽤 끌었을 거예요. 저도 질부금 하나 기르는데 너무 좋아가지고 그거는 평생 가지고 있을 것 같아요. 좀 딴 곳으로 흘렀는데 어쨌든 요 질부금 요거는 8만원 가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또 오랜만에 등장한 만년청입니다. 요건 서반, 만년청 서반. 만년청도 은근히 기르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. 하여간 뭐 우리가 꽃을 좋아하고 이렇게 뭐 원예를 좋아하시는 분들 많아지는 건 우리 마음을 푸근하게 해주고 좋죠. 무늬종 만년청 요것도 8만원 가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7번은 지화자입니다. 지화자. 복륜소심 지화자. 참 너무 유명한 난이죠. 지화자. 아, 이건 자기 아주 좋아요. 아주 좋아요. 요런 거는 이제 또 올해 이거 분명히 또 꽃 달겠죠. 그리고 이제 꽃을 몇 방이나 달을까요? 뭐 꽃 한 두 방만 달아도 전시작으로도 손색 없을 그런 지화자. 그런데 지화자 요 정도 작 좋은 거 만나기 쉽지 않잖아요. 요 7번 지화자는 10만원 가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8번은 단엽이에요. 아, 단엽도 참 흔해졌습니다. 흔해졌어요. 가격도 많이 내려왔고요.
참 옛날 같으면 이건 어떻게 보면 저런 난 만나면 하고 그러고, 남의 집에 저런 난이 있으면은 샘나고, 아, 우리 집에도 저런 거 하나 있으면 좋겠다 그랬을 거예요. 근데 지금은 너무 흔하고 뭐 그렇게 어렵지 않게 구입할 수도 있고 가격이 그만큼 착해져서. 아, 그래도 잘생긴 요 단엽 요거는 15만원 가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동광이에요. 동광 뭐 엄청나게 내려왔죠. 그래도 인기는 여전하더라고요. 동광. 요즘에 제가 가끔 소개시켜 드리잖아요. 거의 얼마 지나지 않아서 금방금방 나가고 그러더라고요. 원체 명화니까요. 동광 뭐 더 설명 필요 없죠. 요 9번 동광 요거는 25만원 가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10번은 원홍설. 아, 정말 저런 꽃이 있을 수 있나요? 그리고 인기도 꾸준해요. 어느 분은 이 원홍설 가지고 대부를 이루셨다는 분도 계시더라고요. 하여간 뭐 이 원홍설 제가 보기에는 그 농사용으로 몇 가지 추천하라면 이 원홍설을 추천드리고 싶어요. 인기가 그만큼 있더라고요. 아마 몰라도 이거 꽤 인기 있을 것 같거든요. 이 10번 원홍설, 요거 뒤에 요 송이장만 안 잘라졌으면 좀 더 올라가야 되는데 그런 흠 따져서 요 원홍설은 25만원 가겠습니다. 자, 정말 편안한 위탁품이었습니다. 다른 거는 영상 찍으면서 몇 번을 다시 찍고 다시 찍고, 아유 마음에 안 들어 또 찍고, 그러다가 또 이제 뭐 혀가 꼬여서 편집하다가 자르고 자르고 막 그러면서 하는데, 오늘은 그런 대로 아주 편하게 좀 했습니다. 유탁자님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의 탁월한 선택을 기다려 봅니다. 자, 오늘도 모두 모두 즐거우시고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